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원도 원주시 중앙동에 위치하는 혁신로데오부동산TV 경계영 소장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토지로 용도지역 구역은 계획관리지역 성장관리구역으로 창고, 제1종, 제2종 근린생활시설 등의 다용도를 활용이 가능하며 건폐율 50%, 용적률 100% 건축이 가능한 토지이고요. 물론 건축을 위한 기반시설인 도로, 하수도, 상수도 등도 도로에서 바로 연결이 가능하며 왕복 2차선 도로에 접한 토지이며 향후에는 15m에서 20m 왕복 4차선 도로로 확장 예정으로 도시계획이 예정된 토지이고요. 소재지는 강원도 원주시 행구동에 위치하며 원주혁신도시 입구로 원주혁신도시 약 300m 지점에 위치하는 토지이고요. 잘 아시다시피 원주혁신도시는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등의 13개 공공기관이 이전이 완료되어 생활하는 지역으로 아파트 및 주택 약 12,000여 세대, 상주인구 약 3만 명이 거주하는 지역이고요. 영상에서 보이듯이 주변으로는 상가, 근린생활시설, 원룸주택, 상가주택 등이 위치하는 지역이고요. 본토지의 지목은 토임으로 토임의 장점은 건축을 위한 대지로의 지목 변경 시 준보전산지인 임야를 기준으로 산정되므로 전용 비용이 3.3제곱미터당 33,000원 이하이며 본 매매 토지가 농지인 전이나 답이라면 전용 비용이 3.3제곱미터당 16만 5천원인 맥신가에 걸리는 토지가 될 겁니다. 토지 면적은 1408제곱미터, 평수로는 약 426평으로 현재의 지목은 토임으로 전체 면적을 대지로 지목 변경 시 비용은 약 1,400만 원의 비용이 발생하나 농지인 전이나 답이라면 약 7천만 원의 비용이 들어가며 건축을 위한 전용 비용이 약 5,600만 원 절감되는 토지이고요. 본 매매 토지는 영상에서 보이듯이 고저 차이가 거의 없는 평지 수준의 토지로 가장 중요한 매매 가격은 3.3제곱미터당 240만 원이고요.
본 매매 토지의 장점은 상가주택, 카페, 근린생활시설, 자동차 관련 시설 등의 다용도로 건축이 가능한 토지이고요. 원주 혁신도시 내에 위치하는 택지의 경우에는 단독주택 용지의 경우에는 3층 3가구 또는 2층 2가구, 상가주택 용지의 경우에는 1층 상가, 2층, 3층 3가구로 제한되어 있는 점은 아마도 아시리라 생각되고요. 또한 본매매 토지는 주차장 확보 시에는 가구수 제한도 없으며 상가, 근린생활시설 등의 모든 건축이 가능한 토지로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하며 이만한 가격에 쓸만한 토지는 쉽지 않다고 생각되네요. 오늘은 이상으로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을 약속드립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